오늘 기자회견은 열악한 노동조건에서 고생하고 있는 80만 국가직 공무원들의 처우 개선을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에 요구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건설한 전공정 출범을 대내외에 알리기 위함입니다. 대통령은 국가직 처우를 개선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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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살겠다! 분노한다! 승진적체 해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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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하라!
안녕하십니까. 전국국가직공무원단체 연석회의 공동위원장 장택수 인사드립니다. 저의 발언은 공무원의 근속승진 기간의 단축과 6급에서 5급으로의 근속승진을 가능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근속승진 제도는 공무원의 조기 승진 기회를 확대하고 사기 진작과 승진 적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입니다. 공직에 30여 년 넘게 근무한다 한들 6급으로의 승진 가능성은 전혀 쉽지 않다는 게 현실입니다. 현 근속승진 제도는 묵묵히 성실하게 일하는 공무원들의 자존감을 상실시킬 뿐만 아니라 대국민 서비스의 질을 떨어뜨리는 한편 조직을 좀먹고 동료의 피해를 가중하고 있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하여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1. 9급에서 6급까지 걸리는 23년 6월에 근속승진 소요기간을 17년으로 단축하라. 2. 6급에서 5급으로의 근속승진을 신설하라. 전국 국가공무원의 자질 향상은 물론 고품격의 대국민 서비스 품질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예, 공동위원장 김태성입니다. 공직생활 30년을 근무하고도 7급 상당으로 퇴직해야 되는 공무원들의 박탈감을 아십니까? 공직사회에 근속승진제도가 도입되어 있음에도 아직도 이런 불합리가 존재한다는 것은 근속승진제도가 여전히 홀뿐인 제도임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7급 상당 11년 이상을 근무하고도 상위 40%에 포함되지 않으면 승진할 수 없게 하는 제한 규정이 있습니다. 이 제도를 40%에 해당하더라도 전체 일반 승진 후보자 명부에 없으면 근속 승진할 수 없게 진입장벽을 더 높여놓았습니다. 장기 근속자의 사기 진작을 위한 제도가 오히려 또 다른 줄서기를 독려하고 있다면 이 제도는 반드시 전면 검토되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6급으로 근속 승진도 7급 이하 근속 승진처럼 상위 제한 규정을 즉각 철폐하고 직급별 근속 연한도 우리의 요구대로 단축할 것을 촉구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내년 4월 총선 전에 우리가 요구하는 문제에 대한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합니다. 산적해 있는 국가직 공무원들의 불합리한 제도 개선을 위해 출범한 전국 국가직 공무원 단체 연석회의는 우리의 요구가 관철되도록 대정부 투쟁과 국회 입법 투쟁을 힘차게 전개해 나갈 것을 밝힙니다.
안녕하십니까. 법원에 입사한 지 7년차 법원직 공무원 박대준 실무관입니다. 저는 작년에 8급으로 승진했습니다. 5년이 넘은 후에야 겨우 승진했는데 제 주위 동료들은 근속 승진을 하지 않고 승진했다는 것에 부러워합니다. 그리고 승진 못한 동료들이 있기 때문에 마냥 기뻐할 수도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9급과 8급 공무원은 비슷한 업무를 처리하는데 승진 기간이 5년 이상 걸린다는 것이 정말 말도 안 되고 화가 납니다. 7년 차인데 왜 아직 8급이냐고 물어봅니다. 사고치고 징계를 받은 것은 아닌지 아니면 무슨 다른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불편한 시선으로 저를 바라봅니다.
승진을 하지 못하시는 선배님의 사기저하, 그리고 상실감에 젖은 모습, 저는 더 이상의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선배님들이 걸어온 길은 앞으로 후배들인 저희가 걸어야 할 길이며, 그리고 시간이 지나 저의 후배가 걷게 될 진흙길입니다.
기자회견문 이대로 못산다. 윤석열 대통령은 80만 국가직 공무원의 처우 개선 대책을 마련하라! 특정 부처에 근무한다는 이유만으로 상당수의 공무원들이 승진 소요 최저 연수 대비 실제 승진 소요 연수의 차이가 매우 커 공직사회 내 동료 간 불평등과 갈등을 부추겨서 심각한 사기 저하를 유발시키고 있다.
특히 많은 준비와 높은 경쟁률을 뚫고 입직한 하위직 2030 청년 공무원들 다반사가 10년 넘게 8, 9급에 머무르고 있는 실정이다. 만약 우리 정당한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80만 국가직 공무원과 200만 공무원 가족으로부터 강한 저항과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2023년 4월 17일 전국 국가직 공무원단체 연석회의.
자, 우리의 요구사항을 잘 전달해 주시고 반드시 개선 대책이 나올 수 있도록 실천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전달해 주십시오. 대통령은 국가직의 처우를 개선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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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살겠다! 분노한다! 승진적체 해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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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하라!